올해의 8.15 광복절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 없는 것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은 어느 나라보다도 뭐 훌륭하게 음식 문화라든가 또 케이팝이라든가 진짜 자랑할 만큼 내놓을 만큼 문화적인 성장도 했습니다. 이것은 다 우리 선배님들이나 우리 아버님 세대들이 열심히 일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저희가 좋은 결과가 있지만 우리 아리조나에서는 우리 한인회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우리 선배님들이 꼭 잘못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노력이 부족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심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선배님들이 우리 나라를 사랑하듯 우리 한인회를 사랑해서 선배님들이 먼저 앞장서서 우리 한인회관을 건립할 수 있도록 꼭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우리 한인회는 그렇게 큰 한인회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도와주신다면 정말 큰 한인회로 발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인 영광보다는 우리 아리조나 교민들의 영광이 우리 후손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한인회관을 마련하는데 여러분도 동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후손에 대해서 우리 후손들한테 남겨줘야 될 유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자리도 빛나지 않은 자리에서 이렇게 조촐하게 기념행사를 하지만 뭐 날씨가 더운 관계리고 또 마음껏 음식 즐겨주시고 오늘 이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순국 선열들의 불굴의 의지와 애국심으로 우리 민족은 독립을 향한 열망과 헌신적인 투쟁으로 마침내 조국의 광복을 이루어냈으며 오늘의 위대한 대한민국을 건설한 토대가 되었습니다. 비극과 6.25 전쟁으로 참하는 우리 삶의 기반을 송두리째 앗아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만나보자 하나님으로 춤을 춘다.